하나야. 오구. 유하나. 아니, 아니, 거기 앉아있어. 앉아, 앉아, 거기 앉아. 거기 앉아. 네네. 졸려? 네네. 우리 못난이 네네. 못난이. 네네, 못난이. 쌤이. 다들 졸려. 어구 졸려. 눈이, 눈이 졸어, 졸려. 쌤이. 쌤이야.
삼 번! 삼 번! 어? 삼 번.
로또. 로또 자? 로또 엄마 봐.
자, 됐습니까?
엄마 봐. 로또!
잠깐만요. 이거 왜 부서졌어?
쳐다보지도 않네. 로또! 옆눈으로 쳐다봐. <laughs> 로또! 엄마랑 옥상 갈까? 로또야, 엄마랑 옥상 갔다 올까? 옥상 갈까? <laughs> 옥상 가서 바람 쐬고 올까? 가자. 아, 아, <laughs> 아파. 야, 니네들.